자, 현재 시간 5시 58분, 장성호까지 3시간 12분 걸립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가위가위보로.
저번에 가위바위보 제가 졌죠?
형이 안 내는 거야.
자, 손 한번 모아주세요. 자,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laughs> 이럴 줄 알았어. 너 다시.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자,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길.
안전! 안전! 안전!
네, 그래서 낚시해보겠습니다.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한번 사용. 오케이, 가자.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아침에 가위가위보를 하고 저희 희 angler가 장정 3시간을 운전을 해서 장성호에 도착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아예 처음 와보죠?
낚시 10년 하면서 전라남도는 처음 내려와봤어요.
저희가 오늘 1박 2일 계획을 가지고 한번 와봤는데 1박 2일 동안 장성호 좋은 배스들 한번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유 <laughs> 찍어야
그 셀카도 못 봐. 계단.
지옥의 계단.
계단 너무 많아요. 네, 첫 번째 포인트 하류 쪽으로 내려와서 낚시 시작해 볼 겁니다. 제가 전라도 처음 왔는데 처음 전라도에서 스타트 해볼 루어 알라바마 리그 이걸로 한번 사용해서 배스들 한번 만나볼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지금. 최대한 가라앉혀주고 미드 트롤링 운영하듯이 로드만 살짝살짝 튕겨주면서 감고 튕겨주면서 운영할 겁니다. 아마 고기가 있다면 물어주겠죠? 지금 물이 수위가 조금 올라온 것 같아요. 깊게, 최대한 깊게 가라앉히고 바닥에서부터 천천히 위로 올라오면서 이런 식으로 천천히 빠르지 않게 중간중간 한번 멈춰줘도 됩니다.
자, 저는 처음으로 지그 헤드에다가 shad worm 4인치 달아서 요즘 핫하죠? mid trolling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람도 되게 많이 불고 물살도 좀 세가지고 운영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최대한 가라앉혀서 통통통통 이렇게 뛰어 넘어오면서 한번 운영해 볼게요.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저희는 오늘 2월달은 날씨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갈 때마다 아주 바람 불고 물 얼고 난리입니다, 난리. 오케이, 일단 이런 식으로 한번 운영해서 배스 한번 만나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두 번째 포인트 꼴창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본류 쪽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아예 캐스팅도 잘 안 되는데 일단 꼴창 여기서 배스 만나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오른쪽으로 좀 포인트를 이동해서 바람이 좀 그래도 불기도 하는데 햇빛은 이쪽이 좀 더 좋습니다. 자, 이번에 프리 리그로 가보겠습니다. 야, 만만치가 않네. 종훈! 종훈! 왔습니다! 왔어! 빨리! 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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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드디어! 두 달 만에!
Nice, nice, nice.
두 달 만에!
오, 나이스, 나이스.
사이즈 계측해 보겠습니다. 입 닫고.
2.3kg. 아,
예, 지금 저희가 장성호 와 있는데, 자, 정말 여러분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2025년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첫 배스 나왔습니다. 보시죠. 자, 사이즈는 런커는 넘습니다. 재보니까 54 정도 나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 제가 프리 rig 바닥 돌을 천천히 넘어오다가 한 번 넘어오고 스테이 주고 한 번 넘어오고 스테이 주고 진짜 천천히 진짜 천천히 운영했더니 아마 이게 물고 있던 것 같습니다. 자신감 있게 딱 후킹 했는데 아니 이런 큰 사이즈의 배스가 나와줬습니다. 아 진짜 이게 이 angler가 장성호를 가자고 거의 한 3주 전부터 쫄랐는데 진짜 오길 정말 잘했습니다. 제가 한동안 외치지 못했는데 정말 진짜 오랜만입니다. 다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젊은배스!
나이스.
네, 이쪽에서 고기 잡고 더 이상 반응이 없어서 바깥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이동하시죠.
A few moments later.
일단 한번 가라앉히고 밥 먹으러 가자.
네, 저희 점심 근처에서 간단하게 돈가스 맛있게 먹고 다시 장성호 주차장 쪽으로 왔습니다. 저희가 지금 구독자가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931분 정도 계시는데 구독자 1000명 이벤트 예정 중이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커피 한잔하고 다시 올라가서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짠!
짠! 또 올라가야 돼?
Two very boring minutes later.
네, 저는 저 마지막 포인트에서 다운 샷 사용해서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아까 희 angler가 입질 받았던 것처럼 최대한 바닥에다 두고 오래 보여주면서 한번 Match the Bait 사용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한 마리만. 가시죠.
바람을 좀 등지고. 아, 이 angler가 한 마리 딱 잡아주면은 진짜 엄청 좋을 것 같은데.
나오지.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제가 운영한 방법은 일단 다운 샷으로 저런 바닥에 최대한 오래, 오래 보여주면서 스테이를 주고 있었는데 한번 톡 하는 입질이 들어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조금 더 기다려 보니까 쭉 끌고 가는 입질 아시죠? 오랜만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저도 한 8연강 만에 <laughs> 잡은 것 같네요. 오랜만에 저도 젊은배스! <laughs> 이것도 사이즈 50 되겠다.
네, 저희 오늘 장성호까지 처음 내려와 봐서 낚시 아침부터 지금까지 지금 한 5시 됐죠? 오전에는 저 한 마리, 점심 먹고 와서 이제 오후에는 이 angler 한 마리 해서 총 2마리 런커. 25년 첫 젊은 배스 첫 고기가 둘 다 런커입니다. 이 angler가 여기 오자고 안 했으면 고기 얼굴도 못 봤을 겁니다. 장성호 이제 왼편을 저희가 탐색했는데 내일은 반대쪽 넘어가서 탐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젊은배스였습니다. 내일 봐요.
네, 저희 장성호 가기 전에 간단한 아침으로 컵라면이랑 삼각김밥 먹고 얼른 장성호까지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따 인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날. 어제는 저희가 이제 왼쪽에서 낚시를 해서 두 마리 정도, 두 마리를 보고 오늘은 오른쪽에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빨리, 날씨가 많이 추운데 큰 배스 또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눈이 오네요. 저희 예상 못했는데 이게 또 낭만 아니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 탐색인데 들어와서 꼴창 라인으로 왔습니다. 이 꼴창 라인에서 저는 사용할 채비 down shot. 브레이크 라인을 최대한 찾아서 수심이 그 뚝 떨어지는 구간, 그런 곳을 찾아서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일단 브레이크 라인부터 천천히 찾아보면서 오래 보여주면서 shaking 주고 해볼 겁니다. 일단 쭉 계속 가라앉힌 다음에 바닥에 떨어졌다 싶으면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액션 주면서 천천히 오래 보여주는 거.
네, 저희 두 번째 포인트. 아까 낚시한 곳에서 이제 한 30분가량 걸어 들어왔습니다. 거기는 그늘이 져 있고 많이 추웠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해가 떠 있죠. 저희도 따뜻하고 물도 점점 따뜻해지면 배스들도 올라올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포인트 이동, 이동, 이동. 넘어가 보겠습니다. 눈이 많아서 조심해서.
네, 여기 마지막 포인트로 전날에 왔던 첫 번째 포인트로 왔습니다. 여기서 지금 바람이 굉장히 엄청 많이 부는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열심히 던져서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저희 오늘 전라남도 장성호에서 이틀간 낚시해봤는데 첫날에 두 마리 잡고 둘째 날에는 못 잡았습니다. 아쉽게 저는 마운트를 잃어버리는, 고프로를 잃어버려가지고 제 영상이 그래도 저희 다른 메인 카메라에는 제가 잡은 게 나왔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새로운 카메라 빨리 사야겠네요. 저희는 오늘 낚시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낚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젊은배스였습니다.
바이바이. 장성호, 네, 카메라 돌려내. <laughs>
근데 집에 언제 가냐?